네, 안녕하십니까. 미디어태희는 오늘부터 유월 삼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방선거 출마 예상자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선택 이공이육으로 명명을 했습니다. 많은 관심 지켜봐 주시기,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첫 손님으로 민주당 박완희 청주시 의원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보면 이제 화면에 청, 이렇게 선택 이공이육.
아,
아, 첫 손님이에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첫, 첫 번째 손님으로 찾아주셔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보니까 연말연시 뭐 굉장히 바쁘시더라고요.
네.
뭐 요즘 어떻게 좀 지내시고, 그리고 어 연말로 다가오면서 이게 움직임이 조금 공세적 아, 인 것 같아요. 좀 도움이 좀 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인지도나 이런데.
예, 우선 저 어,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음.
이제 일단 뭐 연말 연시에 예, 여러 곳을 좀 많이 다니고 있는데, 아, 예전보다는 그래도 많이 알아봐 주시고, 어, 마, 말도 막 이렇게 걸, 건네주시고 걸어주시고 하는 것 같아서 야, 뭐 인지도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씩 변화가 있구나 그런 게 좀 느껴지겠더라고요.
음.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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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특히나 이제 뭐 제가 이제 이런 이제 에, 약간 뭐 공세적이라는 표현 <laughs> 쓰셨는데, 예, 연말에 뭐 기자회견도 하고 했던 거는 사실 지금 청주가 이제 뭐 위기의 시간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음.
또한 이게 이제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여튼 지금 국내외 정세가 지금 급변하고 있는 상황이고, 뭐 대전 충남 통합 문제부터 뭐 여러 가지 이제, 어, 사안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아, 지금 청주가 중심을 잡지 않으면, 이제 바로 우리의 입장과 원칙을 정하지 않으면, 아, 여기에 소외되거나, 아, 뭐 이제 밀려날 수 있는 이런 위기의 상황이다라는 생각들이 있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주로 강하게, 예, 주장하다 보니 이제 공세적으로 뭐 보이기도 하는데, 사실 제가 의정활동 팔 년 동안 거의 항상 공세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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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아, 아, 그, 아.
초선 때도 그렇고 <laughs> 어느 시기를 막론하고, 어, 할 말은 해야 한다.
음.
잘못된 것은 지적하자.
음.
또 뭐 대안을 제시하자. 뭐 이런 원칙을 가지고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그 연장선상입니다. 예.
어, 그래? 또 그동안에는 그냥 착한, 착한 이미지 때문에 그랬을까요? 아, 뭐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시장 선거를 앞두고 공세적 나와서는 건 뭐 도전자 입장에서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될 것이다 라고 보이고, 뭐 공세를 했는데 이범석 청주시장 반응은 어떻습니까? 터미널 부지도 뭐 매각 절차 시작됐더군요.
아, 예. 입찰을 어제, 예, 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사실은 이제 뭐 청주시정이 사실은 여러 가지로 좀 걱정이 되는 것은, 청주가 산업경제 이쪽은 예를 들어서 이제 바이오, 이차전지, 반도체 국가 전략 산업들이 우리 오송 오창에 배치가 돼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여러 가지 조건은 타 지자체보다 청주가 아, 산업경제 면에서 훨씬 뭐 좋다고 봐요.
음. 네.
대신에 이제 어, 그러면 그렇게 뭐 산업경제는 잘 돌아가는데 시민들의 삶은 행복한가?
음. 음.
그러니까 지알디피 이야기를 계속 몇 번 드렸는데, 아, 청주가 세종이나 대전, 천안보다 지알디피가 높아요.
네. 일 인당 지알디피가 높죠?
예, 예, 지역 총생산이 높단 말이에요. 근데 인건비는 제일 낮아요.
예, 예. 맞아요. 이렇게 인건비가 낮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과연 무엇인가?
예.
결국은 이제 우리 지역에서 생산된 재, 재원이 이제 외부로 나가는 뭐 이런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이런 과정에서 시민들의 에, 삶, 행복한 음, 이런 것들은 과연 어떻게 에, 우리 시나 아, 지방 당국에서 이런 것들을 좀 어, 준비하고 대응하고 있는가.
맞아요. 음. 음.
사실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관심인데, 아, 이게 지금 잘 아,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중에 한, 가장 큰 이유는 어, 행정의 불통이 제일 큰 원인이지 않는가.
네. 음. 음.
결국은 시민들의 에, 목소리를 경청하고 시민들이 원하는 곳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하고 그리고 그것을 기반으로 어, 행정을 펼쳐나가야 되는데, 이번에 시외버스터미널 매각 문제도 어, 사실은 이게 뭐 민주당 의원들만 매각을 반대한 게 아니라 국민의힘 내에서도 매각을 반대하는 목소리들이 꽤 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음. 음. 네. 네, 맞, 맞아요. 네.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의 상황은 아, 조금 더 시민들의 목소리, 아, 지역의 목소리들을 좀 듣고 거기서 발생될 수 있는 우려 사안들을 좀 검토하고 최소한 교통영향평가나 환경평가 이런 것들이라도 좀 해보고 그리고서 좀 매각이나 이런 것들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네. 어, 교통영향평가 이런 걸 안 해요? 안, 아, 그런 거 없이 나중에 하는 거예요?
그거는 나, 예, 그 나중에 하는 거죠.
어.
예, 사업 진행하면서 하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들을 많이 하는 것이죠. 예.
음. 그래서 그 이범석 시장에 대해서 불통행정이라고 이제 말씀을 많이 하시고, 그 이, 이번, 이장섭 전 의원이 어제 페이스북에 그거를 썼더라고요. 그 특혜 의혹이 있다는데 사실이냐? 대답하라. 라고 이범석 시장한테 아주 직격을 했는데, 결국은 이게, 어, 뭐 선거 이슈로 될 것 같고, 이범석 시장은 이게 선거 출마자들 자기 출마 명분으로 삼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하면서 이걸 계속 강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앞으로 어떻게 될, 이 사태가 전개될 것 같습니까?
아, 아, 이제 우선은 이제 입찰 공고를 냈기 때문에 뭐 진행을 하겠죠.
음.
다만 이제 아, 지방선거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와 있는 상태이다 보니 아, 이제 시민들의 여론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어, 이범석 시장께서 후보 시절에 에, 이제 시청사 문제를 거론을 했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그리고서 시청사 다시 이제 설계까지 완료된 거를 다시 원위치를 시켰단 말이에요.
이런 전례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 예, 새로 재설계, 재공모에 재설계했지 않습니까?
백억짜리 설계 비용 날리고 다시 했죠. 어.
그러니까 결국은 그때의 논리와 명분이 뭐였냐면 그런 주장을 한 내가 당선이 됐으니 이건 시민들의 뜻은 시청사를 재설계, 재공모하는 것이다.
음. 음. 음.
이런 논리를 얘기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시청사도 이게 효용성 있을지는 뭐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촥 생겼잖아요. 그래서 청주 볼 것도 없는데 그런 거 하나 딱 공공건물로 들어서면 상당히 전국에서 유명한 건물이 됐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관광 자원이 될 수 있었겠죠?
네, 네. 그런데 그냥 이렇게 네모난 걸로 짓는 <laughs> 거라서 그런데, 그러면 의원님이 만약에 청주시장에 당선이 되시면 이 지금 청주 시외버스 터미널 매각은 어떻게 무효하실 건가요?
예. 어, 일단, 일단 저는 뭐 중단시켜야 된다고 보고요.
그때 되면 다 팔릴 건데 이미.
어, 이제 그 과정에서 모르겠어요. 이제 앞으로 그건 이제 논의를 해야, 해, 해봐야 될 문제인데, 일단 뭐 시민들 내에서는 뭐 주민감사 청구라든가 아니면, 어, 이제 가처분 신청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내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은 시민들의 뜻을 좀 잘 살펴서, 어, 함께 좀 이 문제를 풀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에, 만약 당선이 되시면 시외버스 터미널을, 아, 매각 관련된 거는 원점에서 다시 재검토할 수 있다.
네.
백지할 수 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팔든 뭐 어떻게 하든 그 방안은 취임한 후에 결정하겠다는 말씀인 거죠.
네, 네. 예.
음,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그 시외버스 터미널 매각 관련해가지고 상당히 논란은 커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최근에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청주에서는 그렇게 여론조사가 많지 않은데, 에, 어디 있냐면 스트레이트 뉴스가 조원 씨엔아이에 의뢰해가지고, 아, 시, 지난 십일월, 뭐 십이월 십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청주 시내 열여덟 살 이상 오백이 명, 표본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 퍼센트 포인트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인데, 여기에 보면 오, 일 등, 뭐, 이 등수는 별로 뭐, 그렇고 하여튼 퍼센트지로 보면 이범석 시장 십육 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박완희 의원이 팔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쭉 있어요. 이거 어떻게,
<laughs>
어떻게 이거 해석하셨어요?
일단 이제, 어, 그 제가 이제 청주시의원을 한 게 이제 팔 년 정도 됐고, 사실은 이제, 어, 뭐 시민사회, 뭐 환경단체 활동을 거의 십칠 년 가까이 했잖아요.
음. 네. 네.
결국은 이제 지역사회에서, 어, 이제 풀뿌리부터 꾸준하게, 아, 마을 공동체부터 활동들을 꾸준하게 해왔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이제 그런 것이 이제 반영이 된 부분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아, 십이 삼 내란 과정에서 어, 지역에서 좀 가장 선도적으로 어, 소위 말하는 투쟁을 해왔던 뭐 단식부터 어, 뭐 이제 일 인 시위, 뭐 집회, 뭐 조직, 뭐 이런 것들 과정에서 어, 내란 세력에 대한 척결을 가장 앞서서 어, 노력했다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반영이 된 것이 아닌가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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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여튼 뭐 아직 뭐 이제 미비한 차이이고 어, 더 노력을 좀 더 해야 하겠다. 또 지역민들 찾아다니면서 스킨십 한 것도 그래도 어, 효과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예.
그 다른 분들은 어차피 이게 뭐 표본 오차 안에 있는 거라 저기 뭐 이렇게 누가 일 등이니 이 등이니 의미는 좀 없으나 <laughs> 그래도 앞줄에서 있다는 게 좀 눈에 띄고 좀 의외에 뭐 다른 분들은 생각보다 좀 그런 뭐라 그럴까 적합도 비율이 좀 낮게 비교적 좀 낮게 나온 어 겁니다.
네네.
근데 여기 보면 없음이나 모름이 한 사십이 퍼센트 되거든요.
네.
결국 아직 마음의 결심을 못했다. 이렇게 보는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범석 청주시장이 이 정도 나온 걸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 이 정도 나온 거는 낮게 나왔다고 다들 평가를 하시더라고요.
낮게. 아.
예, 그러니까 사 년 전에 예, 한범덕 시장님 이제 그때 여- 여론조사 했을 때 현역 시장이었잖아요.
네. 음. 네.
이십오 퍼센트 이상 아, 나왔다고 그래요.
어. 누가, 누가요?
그래서
이 한범덕 시장이요?
예, 여론조사 할 때 현역 시장들의 프리미엄이 있어서 어, 다 이제 여튼 현역 시장들은 높게 나오잖아요.
아. 네.
인지도 면에서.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 어, 이범석 시, 그 현 시장의 이, 저 여론조사 결과는 상당히 낮게 나온 것이라는 평가들을 하더라고요.
이십오 퍼센트짜리 이것도 찾아봐야겠네. 이것도 내야 돼가지고. 아, 그래, 그거에 비하면, 어, 현직 시장인데 좀 낮구나.
네네네.
아, 나.
네네.
그 보니까 어제, 어제, 어제 맞죠? 그 시-, 새해 인사, 신년 인사할 때 어색하게 악수라던데, 저 의원님하고 저 정, 이범석 시장님하고.
아, 제가 조금 더 <laughs> 늦게 도착을 해서 <laughs> 준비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인사를 하다 보니 이제 최근에 이제 또 제가 아, 불통에 대한 부분을 좀 메시지를 강하게 내다 보니 예, 썩 뭐, 어, 예.
<laughs> 어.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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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소. 어제 그랬어요. 뭐 혹시 그쪽 본인은 뭐 잘 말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주변이나 이런 데서 뭐 이렇게 피드백이 옵니까? 뭐라고 하거나?
아니 뭐 그런 것도 별로 없습니다, 사실은.
아, 그래요?
예.
오. 야, 이거 뭐 인내심이 <laughs> 강한 건지. 그분 한 오월쯤 돼, 돼야 뭐 예비후보 등록한다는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쭉 여러 명이 낮은 지지율, 이렇게 적합도 지지율을 이제 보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현재 주자들로는 이범석 시장이나 뭐 누굴 이길 수 있겠어? 새로운 사람을 이렇게 넣어야 돼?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사실은 이제 정치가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서울시장 후보군 중에 지금 성동구청장인 정원오 구청장이 급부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초기에 여론조사나 이런 거 따져봤을 때는 사실은 상당히 낮게 시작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 그 활동에 대한 이제 성동구를 이끌었던 여러 가지 정책이나 성과 이런 것들이 알려지면서 사실은 급성장을 하는, 이제 급등하는 상황인데, 결국은 저는 이제 패러다임이 바뀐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어, 중앙정치에서 큰 역할을 하던 분들이 와서 이제 내려와서 역할을 맡고 하는 것이 대부분이었는데, 특히 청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 고위관료 출신들 중앙에 이런 분들이 내려와서, 어, 이제 시정을 이끌었는데, 이 시정에 대한, 어, 이제 평가가 고위관료 출신들 이제는 그만해야 되지 않냐.
음. 네, 네, 맞아요. 음. 음.
이제 청주도, 어, 지역에 근거를 둔 풀뿌리 활동부터 시작해서 성장한 정치인들이, 어, 시정을 맡아야 더 잘할 수 있다.
음. 음. 음.
뭐 그런 것이 이제 정원오 구청장 사례이기도 하고, 또 이재명 대통령도 어, 지역에서 변호사 생활하면서 활동하면서 지역에서 여러 가지 시민사회 운동이나 이런 것도 했던 거잖아요.
네. 음.
지역에 근거를 두고 활동한 사람들이 이제는 아, 중심에서는 어, 이런 패러다임으로 바뀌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자들로 또 본인이 열심히 하면은 뭐 충분히 자, 그 후보의 자격이 있다 이런 말씀인 거죠.
네, 네, 네. 네.
그 저 송재봉 의원하고 저번에 인터뷰했는데 제가 안 그래도 그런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도지사도 포함해서 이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인지도나 이런 거 뭐 부족한 것 같은데 다른 사람으로 대체되는 거 아니냐라는 여론이 있다, 일부 있다 그랬더니 아니 그렇게 유명한 사람들 와가지고 뭘 잘한 게 있냐고, 어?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저 잘 보이셔야 될 것 같은데 송재봉 의원님한테.
네.
<laughs> 그러면 박완희 의원님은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까?
어, 이제 제가, 어, 계속 우리 이제 유권자들께 만나면 말씀드리는 거는, 아, 지역을 가장 잘 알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어, 이제 이천 년도부터, 어, 시민사회 활동들 하면서, 어, 지역을 계속, 어, 함께 해왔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아, 의원이 된 이제 팔 년 차입니다.
음, 네,
이제 팔 년 정도 청주 시정을 들여다봤습니다.
네, 음, 음,
그것도 뭐, 어, 대충대충 본 것이 아니라, 아, 누구보다 더 열심히 저는 이제 시정을 들여다봤다고 보고, 그래서, 어, 지역의 이해도가 높고 지역을 잘 알고 있는 게 저희 강점이라고 보고요.
음,
특히나 이제 또 오랜 기간 이제 지역 활동들을 해오면서, 어, 이제 유권자들과의 신뢰, 예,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것이 결국은 이제, 어, 이번 여론조사에도 일단 일부 바-, 반영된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음, 음,
그래서 더 좀 성실하게, 예, 겸손하게 열심히 지역 주민들 찾아뵙겠습니다.
음, 음, 네.
예.
그럼 맨날 여- 여쭤봤지만 한 번 더 방송에 나오셨으니까 한번 여쭤볼게요. 이 여론조사는 뭐 의원님이 의뢰하거나 뭐 그런 관여하거나 이런 거 전혀 아닌 거죠?
아유, 아니, 아유, 아니에요. 예, 아니고요.
근데 소문은 쫙 퍼졌던데.
예. 아, 그래서 제가 제일 높게 나와서 막 그런 <laughs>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 글쎄 이걸 누가 뭐 개입해가지고 이걸 오백 명이 응답하는데 이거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 그죠?
예.
음, 누가 뭐 하여튼 충북에 있는 언론사도 이런 거 자꾸만 해봐야 되는데, 아, 이게 저희가 해야 되는데 아직 여력이 부족해서.
꼭 준비해 주세요.
아니, 그 돈이 있어야지.
<laughs>
<laughs> 다들 돈을 만들든지 어떻게든지 해서 저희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출마 선언하신다고 했는데 아직 일정은 제가 모르고 있습니다. 언제쯤 하실 계획입니까?
어, 일월 십이일쯤으로 어, 출마 아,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럼 다음 주 월요일이네요.
예, 맞습니다.
어, 어디, 어디서요?
예. 아, 시청 브리핑룸에서 어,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일단 음, 왜 지금 이제 에, 에, 청주시장으로 나가려고 하는지, 그리고 어, 이후에 이제 실제 어떤 활동들을 좀 하려고 하는지 이런 것들을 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음.
예.
출판 기념회도 하시죠?
아, 네. 출판기념회 일정을 워낙 이제 일월 이십오일쯤으로 잡았었는데, 어, 그날 뭐 지역위원회 행사가 잡힌 데가 겹쳐요.
응? 네. 네.
그래서 일정을 좀 조정하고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예, 예, 예,
아, 그 미뤄질 것 같던가요? 어, 그래요. 일요일 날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별로 없는데 다른 분들도 쭉 있어가지고 하긴 이월에 하면 뭐 괜찮은데.
예. 예, 예. 예, 이월 초쯤으로 예, 좀 준비를 하려고 좀 일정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
예.
아, 이월 초쯤으로 출판 기념회를 하신다고 합니다.
예, 예.
장소도 더 바뀌겠네요.
예, 예.
아니, 오늘인가 충청매일인가 어디 기사 보니까 송재병 의원 의정보고회를 하려고 오창읍 행정복지센터 신청했더니 거절됐다는데요. 그래서, 그래서 뭐 비판적인 기사가 나왔는데 뭐 청주시가 <laughs> 왜 그랬는지.
아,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음, 아마 이제 선거철이 다가오니까 그런 것 같은데, 뭐 그동안에 뭐 여러 도서관 뭐 이런 뭐 강- 대회의실이나 강당이나 이런 데 빌려서 잘 했는데, 최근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약간 좀 어, 시기적으로 민감한 바- 상황이다 보니까 정치 관련된 거는 잘 안 빌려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사실은 공공기관인데, 예, 그리고 이제 어, 국회의원 뭐 의정보고하면 국회의원 헌법기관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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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것도 안 빌려준다고 하는 거는 사실은 조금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음.
예.
아니, 그 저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도 서승우 전 대통령실 비서관 출판기념회 가는 거 거절했어요. 그리고 옆집 그 다락방의 불빛으로 온대잖아요.
아, 예, 예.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아니, 선거가 민주주의의 꽃인데 평소보다도 더 잘 빌려주고 그래서 공론의 장도 만들고 뭐 토론을 할 수 있으면 토론도 하고 그러는 거지. 그렇게 잣대를 뭐 독재 시대도 아니고 그렇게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거 하면 안 좋은 거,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저는 뭐 충분히 그런 부분들은 열어놔야 된다고 보고요. 어, 다른 지역에서도 뭐 출판기념회 이런 거 하는 거 보니까 어, 세종에 뭐 여러 가지 그, 그 복합문화센터 이런 데 빌려서 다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도 그런 건 열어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 주민들 행사라고 그렇게 강당도 잘 만들어 놓고 그래놓고 송재봉 의원이 좀 열받겠는데 자기 동네에서 <laughs> 그 오창 오창 읍장이 누구지?
예.
뭐 그분이 뭐 결정했는지 어쩐지 몰라도 좀 넓게 민주주의 교육 학습의 장이고 이런 게 애들도 다 보고 배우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넓게 생각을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네.
그리고 요새 그 이슈가 있어요. 오극 삼특 대전 충남, 충남 통합 논의.
네.
그래서 청주와 충북가 어떻게 되는 거냐 계속 얘기를 이제 하고 제가 계속 여쭤보고 있거든요. 의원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니, 뭐 저도 입장을 내긴 냈어요. 그 부분 관련해서.
음,
어, 대전 충남 통합에 대해서는 뭐 환영한다.
음,
이제 그것이 오극 삼특 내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이라면 환영한다라는 것이고, 어, 특히나 이제 저희는 충청권 광역연합이라는 걸 만들어 놨잖아요.
음, 음. 네, 네.
그 내에서, 어, 대전 충남이 통합되는 만큼, 어, 충북이나 세종, 특히 이제 충북이죠. 충북 청주의 어떤, 어, 소외되거나, 아, 이제 손해를 보는 것은 없어야겠다.
음, 음,
그래서, 어, 그쪽에 뭐 통합은 하더라도, 어, 충청 광역연합의 중심추 역할은 우리 충청북도가 해야 한다.
음.
아, 라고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세종은 세종특별자치도 행정수도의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대전 충남 통합하면 결국은, 아, 이 과정에서 중심추는 우리 충북이 잡아줘야 되는, 아, 상황이라고 보고, 그 중에 이제 청주가, 아, 중심적 역할, 아, 연합의 어떻게 보면 주도, 뭐 이제 수도 이런 역할을 청주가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좀 그 힘을 좀 모아야 된다.
음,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 방식이, 어, 뭐 특별자치도 형태로 가든 아니면, 어, 이제 일부에서 제기하고 있는, 어, 대전, 아니, 세종과 충북이 통합을 하든 그런 것들을 열어놓고 우리도 이런 방식으로, 어, 논의하고 추진할 수 있다라는 것을 무기로 가지고 있어야, 그래야 중앙정부로부터 예를 들어서 뭐 오송역에 대한 부분, 그리고 청주공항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어, 실리를 좀 챙길 수 있는 그런 전략들도 필요하겠다.
네. 음, 음, 음. 아, 음,
그렇게 하려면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지금 제가 좀 답답했던 것은, 아, 충북도나 청주시가, 아, 그런 이제 실리를 찾기 위한 준비가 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런 논의 자체가 아, 좀 다른 동네의 뭐 일이다라는 이런 분위기여서 우리도 좀 주도면밀하게 전략과 대응 방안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서승호 전 비서관이 청주 특례시를 하자고 일 호 공약으로 오늘 이제 내세운다고 해요. 저희 녹화 시간 좀 있으면 이제 발표를 한다고 하는데 그런 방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도 뭐 특례시 관련해서는 지속적으로 뭐 한범덕 시장 때부터 특례시 추진을 계속 해왔던 부분이었잖아요. 그때 당시에도 이제 아, 도하고의 관계 문제나 또 이제 인구 백만 아, 이제 그 규정이 있다 보니까 특례시가 안 됐는데, 아, 그런 이제 인구 제한이 좀 낮아졌고, 그래서 충분히 좀 추진할 수 있다고 보고, 어, 그것이 이제 에, 충북의 균형 발전 안에서 좀 함께 에, 특례시가 추진되었으면 좋겠다.
네, 네. 음. 네. 음.
우리만 잘 살자. 우리만 이렇게 이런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문제처럼 충북 내에서도 사실 그런 볼멘 목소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충북의 이제 수부 도시로서 청주시가 그런 역할을 좀 하면서 특례시를 추진하는 것이 좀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지금 나오는 그 백가쟁명처럼 나오는 그런 가-, 다양한 논의들은 다 나와 끄집어내서 같이 이것저것 논의하면서 그게 이제 지방선거에서 활발하게 토론으로 이어지는 그런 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가 뭐 지금 현재 좋다 나쁘다 말할 수는 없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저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뭐 여튼 세종과 우리 저, 어, 충북, 특히 청주 이런 데에서는 여러 가지 그 뭐 교통 인프라나 이런 것들이 지금 거의 이제, 아, 연결이 되어 가고 있잖아요.
음. 음.
뭐, 어, 씨티엑스 문제도 그렇고, 어, 뭐 대중교통, 버스, 어, 비알티도 그렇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서로 교통이나 경제 이쪽 분야부터 서로 좀 이렇게 통합하는 분위기로 가면서 그 속에서의 어떤 이제 충북, 청주의 실리 이것을 중심으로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지금 그 말씀 들으니까 십오 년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죄송. 어쨌든 뭐 그런 방향으로 발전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면 좋을 것 같으니까. 그 청주시장이 돔구장 티에프를 구성하라고 그랬더라고요. 어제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한 걸 하질 않았던 것 같지만 거기에 대한 입장이 없었는데 청주시가 어, 돔구장 그 유치하는데 참여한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음.
근데 문제는 이제, 아, 지금, 어, 천안 아산 쪽에도 돔구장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그러니까 충북에도, 어, 그런 이제 돔구장을 마련을 해서, 어, 실제 유지관리, 운영이 가능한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면밀한 검토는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잘 검토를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선거를 앞두고 갑자기 뭐 돔구장도 하고 뭐 뭐도 하고 이렇게 좀 느닷없지 않냐 이런 거예요, 제 말씀은.
그러니까 이제 이게 선거철이다 보니 공약으로 이제 유권자들의 관심을 사실은 사기 위한 여러 공약들이 쏟아져 나올 텐데, 당연히 이제 청주나 충북의 어, 체육 인프라를 강화해야 한다라는 것은 저희 어, 민주당에서도 어, 다, 당연히 이제 추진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오송 일원의 이제 스포츠 콤플렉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준비를 어, 이제 대선 공약으로도 넣어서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있고요. 그리고 그런 차원에서 이제 어, 스포츠 주권을 가져오는 거는 당연히 필요하다고 보고, 다만 이제 돔구장 관련해서는 시민들의 열망들을 일단 아, 확인을 해야 할 것 같고, 또 하나는 이것이 유지관리 운영에 대한 부분, 과연 타당성이 있는가에 대한 부분이 어, 면밀히 검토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선거용으로만 할 것이 아니라 실제 어, 그 면밀한 타당성 분석이 있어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어, 일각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어, 이제 돔구장을 만들어 놓고 어, 실제 그 운영이 잘 안 되면 어, 청주시나 충북도에 엄청난 재정적 압박이 올 수 있는 사업이다.
음.
그래서 어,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준비를 해야 할 부분이고, 그것은 이제 어, 스포츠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문화 행사라든가 뭐, 어, 공연 이런 것들까지를 어, 함께 봐야 될 것이고, 또 그것을 보러 오기 위해서 충청권에서는 어떻게 그러면 연대 협력을 할 것인가.
음.
그래서 저는 만약에 가야 한다고 하면 충청 그 광역연합 차원에서 공동으로 이건 준비를 해야 한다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청주시나 충북도만의 사업으로 펼쳐가기에는 여러 가지 한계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예전에 이시종 지사랑 이범, 아니, 저 한범덕 시장이랑 후보 때 뭐 스포츠 콤플렉스인가 뭐 그 한다 그랬다가 당선되고 파기했잖아요.
<laughs> 네.
그때 안 파기했으면 그게 한 팔 년 전인가. 그러니까요.
네네.
뭐든지 좀 실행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에, 마지막으로 그리고 당내 좀 분위기는 좋으신 것 같은데 어떻게 당내 당외는 모르겠고 당내 어떻게 누가 최대 경쟁자입니까 지금?
아이 뭐,
같은 동네 출신인 이장섭 전 의원인가요? 어떻게 허창원 또 어.
아이 다, 다 그 경쟁자이시죠. 워낙 다 선배님들이시고 저희 입장에서 보면 정치 또 선배이시기도 하고, 그래서 어, 항상 이제 예, 낮은 자세로 어, 선배님들과 함께 선의의 경쟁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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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건강하게 활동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